안녕하세요. 고양시 덕양구 원당동에 자리하고 있는 예송다육입니다. 10월이 성큼 지나가 버렸죠. 10월 한 달도 정말 애쓰셨어요. 이제 새로운 11월을 맞이하면서 10월에 안 좋았던 일들은 싹 잊어버리시고요. 좋은 일만 넘칠 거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시고 또 열심히 11월을 준비하고 또 11월을 맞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한날 한날이 정말 기쁨이 또 좋은 일이 넘치는 11월 한 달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오늘은 또 예송다육과 함께 새로운 아이를 또 있던 아이도 굳혀지고 다져지고 예뻐진 아이들을 소개시키고자 합니다. 함께 해주세요. 이 아이를 봐주세요. 이 아이가 바로 백장미입니다. 이렇게 신부 부케처럼 이렇게 소다만이 너무 고급지게 예쁘지 않으세요? 네, 이 아이가 뿌리가 한몸 자연군생이 묵둥이긴 한데 뿌리가 그렇게 깊게 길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지대를 하고 이렇게 심어줬는데 땅을 확실히 무른 것 같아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이 아이는 백장미, 그리고 이 화분도 제가 이런 화분에 식재를 했어요. 꽃다발처럼. 네, 이렇게 이 화분은 물레분 같습니다. 제가 좀 오래전부터 데리고 있던 화분 중에 여러 개 있었는데 다 나가고 얘 하나 남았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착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장미의 사이즈는 17cm 정도 되고요. 화분은 18, 19cm 정도, 네, 옆으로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 키는 21cm가 나옵니다. 이런 백장미 신부 부케처럼 너무 예쁘죠. 네, 살밥도 어찌나 도톰하고 예쁜지 이렇게 색깔도 가장자리로 환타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고 있네요. 너무 예쁜 백장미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는데 이 백장미는 3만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분은 45,000원 되겠습니다. 4만원, 네, 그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백장미인데요. 이 아이는 작가님의 수제분, 네, 이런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 네, 이 아이도 한몸 자연 군생입니다. 이렇게 소다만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보이시죠? 아주 도톰한 살밥도 또 짱짱한 요런 자태도, 네, 이렇게 생긴 요런 옆에 숨구멍도 이렇게 양쪽으로 내주셨고요. 색감이 청색빛도 있고요. 카키톤도 있고 여러 가지 색깔이 좀 어우러져 있네요. 제가 밑에 하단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주 고급진 이런 화분에 식재를 했는데요. 이 화분의 사이즈는요 화분 사이즈 먼저 볼까요? 네, 18cm 됩니다. 키는 보실까요? 13cm 나와요. 그리고 이 백장미는 16cm, 좀 옆으로 오므러지기는 했네요. 네, 요런 백장미는 30,000원이고요. 이 화분은 60,000원 되겠습니다. 백장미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그네스 로즈. 요 앞전에 영상에 제가 식재하지 않은 아이 막 데려와서 제가 따끈따끈한 아이를 여러분에게 선보여 드렸죠. 근데 요렇게 요런 화분에 한번 식재를 해봤답니다. 사실은 주문이 있었어요. 식재해 달라고. 그래서 그 아이 심으면서 몇 아이를 심었는데 한 아이는 시집을 바로 갔습니다. 그래서 요런 아그네스 로즈. 네. 얘는 제가 알고 있던 아그네스 로즈보다 어떻게 보면 뭐라 그럴까요? 핑크색? 아니, 핑크색이 아니고 살색빛이 이렇게 나는 요런 라인이 또 있고, 요렇게 생긴 아그네스 로즈는 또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제가 네, 딱 요 색깔입니다. 요렇게 생긴데, 그래서 일부러 요런 작가님의 화분에 제가 식재를 해봤답니다. 뒷모습이고요. 요렇게 보시면. 근데 이 아이는 9,000원짜리 아그네스 로즈를 이렇게 두 몸을 합식을 했어요. 색감이 또 또랑또랑하기도 거의 한 몸 같죠? 네, 요런 아그네스 로즈는 9,000원짜리 두 개니까 18,000원이고요. 화분은 40,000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를 좀 볼까요? 화분의 옆으로는요 19cm고 키는 크지 않지만 옆으로 타원형인 욕조 느낌의 화분이죠. 14cm 정도 나옵니다. 아그네스 로즈 첫 번째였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아그네스 로즈입니다. 이렇게 생긴 하단은 약간 잘록한 허리 같죠? 네, 이렇게 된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 네, 이 아그네스 로즈는요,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사이즈, 얘는 한 몸 군생인데 적심 자국이 있어요. 얘네들은 적심하지 않으면 늘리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19cm 정도 돼요. 키는 이렇게 생겼답니다. 화분의 옆으로 볼까요? 화분의 옆으로는 13cm, 키는 11.5cm. 이런 아그네스 로즈는 얼마냐면요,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그네스 로즈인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요번에 신상 따끈따끈한 신상 화분에 제가 식재를 했는데요. 작가님의 화분입니다. 이렇게 파스텔 색깔이 오묘하게, 네, 이렇게 색감을 내주신 다리도 튼실한 이런 화분에 식재한 아그네스 로즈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모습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식재를 해봤는데요. 이 아그네스 로즈는 밥이 다른 애보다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몸을 제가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 9,000원이고요. 이 화분은 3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키를 볼까요? 13cm고요. 화분의 옆으로는 12cm 정도 됩니다. 아그네스 로즈였습니다. 네, 이번에 이 앞전 영상에 더스티 로즈가 제가 식재를 했었는데요. 이 아이하고는 약간 수형이 다르죠? 그 아이는 냉큼 시집을 갔어요. 절 두고 갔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착한 화분에 제가 식재를 해봤는데요. 이 더스티 로즈는 사실은 2만원이 넘어요. 그리고 얼굴도 되게 많이 큰데 제가 약간 손질을 해줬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주 굉장히 무거지고 다져진 아이예요. 한몸 자연 군생이고요. 네, 이런 아이를 제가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요. 이 화분하고 더스티 로즈하고는 네, 사이즈 좋습니다. 화분 사이즈 옆으로 12cm, 화분의 키는 14.5cm, 총 키는 네, 25cm 나오네요. 이렇게 아담 사이즈로 정말 이렇게 잘록한 허리를 자랑하는 이런 화분에 식재한 더스티 로즈는요 3만원 되겠습니다. 더스티 로즈였습니다. 네, 이번에 이 아이는 원종 콜로라타입니다. 네, 요렇게 예쁘게 멋지게 호수가 정말 장난이 아니죠. 그리고 굉장히 네, 아주 굉장히 딱딱합니다. 자리를 완전히 꽉 잡고 있고요. 자연 군생이랍니다. 이렇게 적당히 멋지게 이렇게 앉아있는 애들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화분에 식재를 했어요. 딱 안정감 있게 이렇게 앉아있죠. 네, 얘는 원종 콜로라타인데요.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사이즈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화분 길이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20cm 되고요. 키는 18cm 정도 됩니다. 화분은 이런 화분에 제가 식재를 했어요. 그리고 이 얼굴 원종 콜로라타 얼굴 하나에 16cm 정도 나오네요. 큰 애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13.5cm. 굉장히 튼실한 목대도 네, 아주 좋은 그런 아이랍니다. 이 아이를 제가 한참 전에 데려와 갖고 이 하나밖에 없는데 가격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대충 검색을 해봤는데 이런 정도는 여러분에게 네, 2만원에 드리면 아주 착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원종 콜로라타가 2만원이면 착하죠? 네, 이러고 화분은 25,000원, 그래서 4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종 콜로라타였습니다. 네, 이 아이는 금황성입니다. 금황성. 이 아이가 부용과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요. 부용은 잎장이 이렇게 절반 정도로 뭐라 그럴까요? 얇아요, 얇아. 좀 좁아요, 이 잎장이. 그러나 금황성은 요렇게 좀 약간 넙죽하고, 그런데 색감은 부용은 빨갛게 물들지만 얘는 노르스름하게 황금빛도 내면서 빨간빛도 내면서 오묘한 빛을 내는 그런 금황성이랍니다. 이 아이가 굉장히 고가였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조금 많이 착한 애가 덜어 나오길래 제가 냉큼 와서 심기는 했는데, 네, 요렇게 물이 들고 얘는 빨갛게 부용과 같은 그런 또 꽃도 피면은 오랫동안 피죠. 지금은 꽃은 아직 보여주지는 않지만 이 자체대로도 너무 예쁩니다. 이 목대도요, 얘는 세무 옷을 입었어요. 네, 그리고 이 잎장이 세무 느낌, 벨벳 느낌, 그런 느낌의 잎장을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아이랍니다. 이 금황성은 키를 한번 볼까요? 13cm 정도 돼요. 그리고 옆으로는 22cm, 네, 그리고 총 키는 30cm 정도 나옵니다. 이런 금황성을 제가 이런 브랜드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 네, 이렇게 생겼답니다. 요즘에는 이런 화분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예, 멋질 것 같습니다. 이 금황성은요, 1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분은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금황성하고 얘하고 이 아이도 금황성인데요. 지금 해가 이렇게 얼비치고 있습니다. 일찍 나와 서둘렀는데도 이렇게 시간이 금방 가네요. 네, 이 금황성은 안에 두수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소복하게 심었거든요. 저 먼저 보여드린 아이는 작년에 식재한 아이라 발색도 조금 더 진하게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금황성은 옆으로, 얘는 좀 위로 좀 크게 식재를 했는데 17cm고요. 그 다음에 화분은 20cm, 키가 20cm, 옆으로는 12cm. 네, 이런 금황성은 지금 한 달 정도, 네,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식재한 거를. 그래서 앞으로 한 2년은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보답을 할 것입니다. 네, 이 금황성은 네, 16,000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분은 60,000원 되겠습니다. 네, 꽃이 환상적으로 예쁘고 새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네, 노바입니다. 노바. 네, 노바가 여러 차례 들어왔어요. 그만큼 여러분이 폭발적으로 예뻐해 주시고 아주 사랑해 주시는 그런 노바랍니다. 이 라인도 굉장히 예쁘죠? 네, 이 노바의 사이즈는 18cm 옆으로 벌어진 둘, 넷, 여섯, 7두 정도 되네요. 이 아이는 거의 11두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노바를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 아이가 또 이런 식으로. 이 노바는 30,000원 되겠습니다.
색감 너무 예쁘고요. 저도 몇 아이를 식재를 해놨는데 지금 얼마큼 새빨개질려나, 얼마큼 예뻐질려나, 지금도 예쁘지만 그렇게 지켜보고 있는 노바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팅커벨이 지금 이렇게 사랑스럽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굉장히 건강하고 한몸 자연군생이에요. 팅커벨이. 네, 팅커벨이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즈를 좀 볼까요? 20cm 정도 되네요. 또 여기서 여기까지는 21cm, 20cm. 또 이 아이도 굉장히 예뻐요. 22cm 나옵니다. 이렇게 두수도 굉장히 좋은 팅커벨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이 아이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네, 이 아이가 바로 청법사 금이에요. 근데 제게 청법사 금이 좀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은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네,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금이 완연하죠? 그리고 복륜으로 아주 쭉쭉 갔어요. 근데 얘가 여름에는 좀 잔답니다. 그래서 하엽도 지고 입을 딱 다물고 있어요. 그러다가 지금 찬바람이 나니까 이렇게 예쁜 짓을 하네요. 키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15cm? 이 아이는 18cm? 네, 이렇게 두 아이가 있어요. 다 시집가고, 예, 두 아이가 남아있는데, 요런 아이는 직사각분, 약간 키가 있는 직사각분에 이렇게 심으면 존재감이 굉장히 있죠. 이렇게 색감이 이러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요 색감 요대로 지금 계속 밖에 있는데요. 물 빠지거나 그러지는 않답니다. 이런 청법사 금, 요런 아이는 지금 제가 15,000원에 판매를 했었는데 두 아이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13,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법사 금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제가 좀 전에 청법사 금 작은 아이를 보여드렸죠. 이 아이는 이렇게 수형도 멋진 이런 좀 키가 있는 아이랍니다. 이 청법사 금만 얘만 키가 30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를 제가 요렇게 식재를 했어요. 유명한 작가님의 화분이고요. 이렇게 화산석을 한쪽으로 고이고 삐딱하니 앉아있지만 아주 자태가 도도하게 이렇게 앉아있는 청법사 금은요. 사이즈는 청법사만 30cm, 그리고 밑에 화분은 22cm. 네, 그리고 옆으로 직사각인데 옆으로는 지금 11cm가 사방이고요. 네, 이렇게 생긴 청법사 금은요 30,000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 화분은 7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법사, 네, 그물. 근데 이 아이는 네, 키가 마냥 크기 때문에 적심 자국이 살짝 있는데 상처는 다 물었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청법사 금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는 밖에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몇 아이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네들이 지금 라일락이죠. 라일락. 요 앞전에 몇 아이는 또 판매가 됐었는데 이렇게 지금 여기는 새벽 공기 굉장히 차요. 그러니까 아침에 오면 하얗게 서리가 내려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쁘게 아주 굳혀져 가고 있는 라일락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라일락은 8,000원이었나? 아, 7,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일락을 사이즈를 좀 보여드릴게요. 3두짜리가 있고요. 2두짜리가 있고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라일락을 3두짜리 한번 볼까요? 13cm 정도 나옵니다. 여기도 3두. 네, 얘는 16cm. 옆으로 앉아서 그런 것 같아요. 얘 2두짜리는 15cm. 네, 요런 라일락을 여러분에게 7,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좀 봐주세요. 아주 불타고 있습니다. 단풍 구경을 네, 따로 갈 필요가 없이 저는 이렇게 행복하답니다. 바깥이라 아우 차소리 되게 시끄럽죠? 네, 요런 매직잼 골드 지금 한번 보실까요? 옆으로 사이즈가 19cm 나오고요. 또 둥그렇게 앉은 아이들은 좀 덜 사이즈가 얘는 20cm. 또 얘 좀 작아 보이는 얘도 19cm. 근데 색감이 너무 예뻐요. 지금 살밥도 도톰하고 제가 매직잼 골드가 많이 판매되어 있지만 또 많이 들어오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런 사이즈. 농원의 사장님 너무 튼실하게 잘 키워 놓으셔가지고 얘도 아주 예쁘네요. 통통이가 보이죠? 이렇게 통통하답니다. 얘도 지금 계속 노숙하고 있는데 이렇게 불타는 아이, 아주 새빨간 꽃다발이 따로 필요 없는 요런 아이를 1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매직잼 골드였습니다. 네, 그 옆에 아이, 이 아이도 지금 며칠째 노숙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가 처음에 왔을 때는 푸릇푸릇했어요. 새싹 나듯이 푸릇푸릇했어요. 아, 요 앞전 영상을 보셨던 분은 비교가 아마 될 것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요, 얘네는. 그런데다가 자연 군생이고요. 아니네요. 적심 자국이 덜어 있네요. 그 자연 군생도 있고 적심 자국도 있고 그러네요. 네, 요런 아이가 지금 제가 올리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큰 애들은 많아요. 근데 이렇게 키가 작으면서 아주 옹골지면서 자구가 이렇게 많은 애는 처음 봤어요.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왔었죠. 그래서 몇 아이는 또 나가고요. 지금 키는 좀 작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둥근 분이나 뭐 아무 분에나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아이죠. 네, 요런 애는 사각분에 이렇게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도라를 하나 고이고 그렇게 심으면 참 예쁠 것 같습니다. 이런 아이는 키가 좀 보여드릴게요. 11cm, 12cm. 네, 12cm, 11cm. 또 더 작은 아이도 있어요. 얘는 9cm 키는. 그러나 두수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아이를 네, 올리브 9,000원에 여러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를 봐주세요. 이 아이가 바로 아레나스입니다. 아레나스. 아레나스 제가 타운형 그 화분에 굳혀진 아이를 여러분에게 선보여 드렸죠. 4일 전인가? 네, 그때 바로 그 아이는 저기 울릉도로 시집을 갔어요. 잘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지금 보시면은 사이트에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두 두 정도, 요 정도가 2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 아레나스가. 그러나 여기 보세요. 지금 4두, 이렇게 3두, 또 얘도 4두. 이런데 이렇게 지금도 예쁘지만 점점 더 굳혀지면은 더 환상인 그런 아이고, 화분을 만나면 얘가 더 예쁘게 매칭을 해. 근데 얘가 두수에 비하고 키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가격대가 있는 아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예쁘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얘도 지금 노숙하고 있습니다. 이 아레나스는 여러분에게 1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를 좀 볼까요? 13.5cm. 또 이 앞에 먼저 여러분에게 제가 4두 정도, 4두 되는 애, 두수가 더 만원에 15cm, 만원에 위주로 여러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작은 아이는 저는 합식을 하면 되니까요. 여기 5두짜리도 있네요. 얘는 득템이다. 네, 요런 아이 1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두에 2만원 하는데 5두, 4두 요런 아이들이, 얘는 또 사이즈도 좋아요. 요런 아이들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레나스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1월의 첫날에 새아침에 여러분을 만나고 시작하게 되어서 참 기쁘고 감사하답니다. 요즘에요 감기가 독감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각별히 건강 유의하시고요. 11월, 12월 두 달 남았죠. 올해도 네, 좋은 일이 차고 넘치길 바라고요. 매일매일 기쁜 날들이길 간절히 바라면서 다음 영상 때까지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